오늘도 인석's English Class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영문법 공부를 진행하고 있는 영어 가이드 오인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의문문의 두 번째 시간으로 which로 시작하는 의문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에는 선택과 관련해서 물어볼 때 사용하는 말이 있는데요. 과연 어떤 말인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선택의 순간을 만나게 되죠. 이럴 때 이러한 선택과 관련해서 물어보는 말이 있는데요. 그 말이 바로 which입니다. Which도 역시 두 가지의 경우로 나누어지는데요. 우선 단독으로 쓸 경우에는 어느 것이라는 의미이며 정해진 범위 안에서 선택을 묻는 경우에 사용됩니다. 예문을 보면 햄버거나 피자라는 정해진 범위 안에서 선택을 물었기 때문에 which가 단독으로 쓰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명사 앞에 쓸 경우에는 어느의 의미로 씁니다. 예문을 보면 season이라는 명사와 함께 어느 계절이라는 의미로 쓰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what은 정해지지 않은 대상, which는 정해진 대상 중에서 선택을 묻는 경우에 쓴다는 점까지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이번에는 문제풀이 진행해 볼게요. 교재의 문제들 가운데 중요한 문제들을 선정해서 풀어보도록 할게요. 1번 Which seat do you want? 2번은 A tuna sandwich를 단서로 what? 3번은 coffee or soda를 단서로 which? 4번은 줄리안을 단서로 who? 5번 Which sport do you watch? 를 쓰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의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마치기 전에 여러분께 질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Which가 단독으로 쓸 경우에 의미가 뭐였죠? 그렇죠. 어느 것이었죠. 그렇다면 명사 앞에서 쓸 경우에는요. 어느 였죠. 그렇다면 what과 which의 차이는 뭐였죠? What은 정해지지 않은 대상, which는 정해진 대상 중에서 선택을 묻는 경우에 쓴다고 했었습니다. 잘 기억해 두세요. 다음 시간에는 의문문의 세 번째 시간으로서 when, where로 시작하는 의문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